안녕하세요. 라이드TV 이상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얼마 전에 저희 자체 브랜드 알기어라는 브랜드를 소개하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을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중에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 요 모터사이클 글러브 중에서도 윈터 글러브. 한겨울에 쓰는 거를 이제 윈터 글러브라고 합니다. 보통 모터사이클 글러브는 되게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한여름에 쓰는 것도 있고 한겨울에 쓰는 것도 있고 봄, 여름, 가을 뭐 삼계절용도 있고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한겨울이다 보니까 저희가 런칭 시기가 이래서 혹한기용 제품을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알기어라는 브랜드로 여러분한테 소개를 하고 판매를 시작하는 첫 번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주문을 하시고 박스를 개봉을 하면 이제 요런 패키징으로 이제 배달이 될 겁니다. 어, 요런 식으로 이제 배송이 돼서 요 비닐 패키징을 딱 풀으시고 라벨 같은 거 이제 제거를 하시면 요런 식으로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음, 기본적으로 요게 이제 제품을 고정을 하고 뒤쪽에 이제 품질 보증서랑 뭐 그런 거 이제 간단하게 있는 저희 라벨 택이 있고요. 브랜드를 간단하게 소개하는 뭐 이제 이렇게 써 있어요. 알기어는 마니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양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해 누구나 재미있고 안전하게 라이딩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돕는다는 생각에서 만들어진 브랜드입니다. 뭐 그런 간략하게 저희 브랜드의 뭐 방향성이나 브랜드 이념 같은 거 뒤쪽에 이제 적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내피 소재 신슐레이트라고 이제 쓰리엠 소재를 사용을 한 거에 대해서 내피 소재 이 설명하는 택이고요. 이렇게 택이 있습니다. 일단 뭐 보시면 모터사이클 타시는 분들은 그냥 많이들 봐오셨던 그런 윈터 글러브예요. 큰 특이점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거는 사실은 없습니다. 방향성이 그랬어요. 잘 만들어 보자. 저도 모터사이클을 되게 오래 탄 사람이거든요. 되게 어렸을 때부터 모터사이클을 탔고 지금도 일 때문이든 뭐든 지금도 타고 있고, 그래서 되게 많은 겨울을 났죠. 모터사이클을 타면서 겨울을 난다는 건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겨울에 특히 모터사이클을 탄다는 것 자체는 추위와 싸우기도 해야 되고 따뜻하고 안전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다 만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터사이클을 타면서 여러 번의 겨울을 나면서 많은 제품들을 이제 뭐 사용을 해봤겠죠. 그랬는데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하고 따뜻하고 불편하지 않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기본적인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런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리고 저는 그랬어요. 아까 제가 저희 알기어의 기본 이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고급 브랜드라고 인지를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 브랜드를 보면서 저는 아, 제품은 너무 좋아요. 비싸고 좋은 제품은 사실 많거든요. 그리고 비싸면 좋은 게 당연한 거예요. 저도 이제 저희 브랜드를 만들고 제가 제품을 만들어 보니까 더 느끼는 거는 뭐냐면, 저렴하면서 잘 만들고 저렴하면서 좋은 제품을 만들기란 그게 세상에서 진짜 제일 어려운 거더라고요. 소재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여러 가지 기능적인 부분도 그렇고 좋은 소재로 괜찮은 제품을 저렴하게 만든다. 사실 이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 가지 그 고급 브랜드들의 좋은 제품들을 보면서 저 가격에서 저 성능에서 브랜드 가격 조금만 빼서 조금만 저렴하면 괜찮은 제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 경쟁력 있는 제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제 뭐 시장 조사를 하고 뭐 하고 원가를 대충 알 것도 같은데, 그리고 좋은 제조사만 만나서 제가 좋은 공장을 만나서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 수 있기만 하면 저거보다 더 좋게 만들기는 힘들지만 비슷하게 만들면서 괜찮은 가격으로 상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서 이런 제품이 좀 나오게 됐고요. 이 제품을 만든 회사는 시즈글로벌이라는 회사입니다. 시즈글로벌은 해외 제조사가 아니고요, 국내에 있는 제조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노라 하는 모터사이클 글러브 정말 많이 만들고요. 해외 오이엠 제품으로 정말 많이 만들어요. 특히 아웃도어 시장에서 이 시즈글로벌의 점유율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제품의 퀄리티나 기술력이나 원단의 수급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또 운이 좋게 시즈글로벌하고 같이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닿아서 이렇게 제가 글러브 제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조는 국내 제조사인 시즈글로벌에서 담당을 했고요. 요거는 겨울철 모터사이클 글러브로 기획이 돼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겨울철 윈터 글러브이기 때문에 투박하게 생겼어요. 투박하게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편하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좀 넣으려고 노력을 좀 해봤습니다. 요 위에 이 손등 있는 부분에 절개선을 넣어서 이렇게 좀 구부러지는 게 요렇게 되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특성 중에 가장 큰 특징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손가락 있는 부분에 고무 재질처럼 보이는 이런 protector들이 다 있습니다. 요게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도를 했을 때, 사고가 났을 때 지면에 닿는 그런 부분들, 이게 티피알이라는 소재라고 하는데요. 이게 thermoplastic rubber를 티피알이라고 해요. 티피알이라는 이 소재는 고무랑 플라스틱이랑 그 중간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축성이 상당히 좋고요. 복원력도 상당히 좋아서 이런 보호대용 소재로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요 티피알 소재의 이 쓰리디 재단이 된 이 protector가 손가락마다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손등 knuckle protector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서 이거는 좀 부드러운 소재에 너무 하드하지는 않고, 여기 뭐 카본이나 뭐, 뭐 그런 소재들도 사용하긴 하지만 요거는 좀 약간 부드러운 소재의 강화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될 거예요. 내부에 이렇게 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사고 시에 부상을 방지를 하고요. 일단은 글러브의 가장 큰 중요한 점이 이제 보호와 관련된, 안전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이런 protector가 안에 내장되어 있고 티피알 소재의 이런 protector들이 손가락마다 이렇게 다 위치를 하고 있어서 겨울철 사고 시에 부상을 방지해 줍니다.
그리고 모터사이클 글러브를 겨울철에 뭐 많이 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두꺼워도 이 스로틀 조작하고 뭐 브레이크 조작하고 이게 쉽지가 않고, 그런다고 또 너무 얇으면 또 춥잖아요. 그래서 따뜻하면서 얇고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 거. 이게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요게 이 외봉 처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요게 뭐냐면 우리가 모터사이클 글러브 스로틀을 들리고 뭐 이제 브레이크를 잡고 뭐 이거 하면 많이 닳는 부분이 있거든요. 마모가 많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이렇게 외봉 처리를 해갖고 강화를 한 겁니다. 모터사이클을 하드하게 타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닳아서 금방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마모가 적게 되는 인조가죽 부분, 그러니까 전체적인 부분은 염소가죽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가서 이 움직임 부분이랑 부드러워야 하는 부분은 되게 부드러운 염소가죽을 사용을 했고요. 마모가 많이 되고 내구성이 좀 보완돼야 되는 부분들은 인조가죽, 그런 피유 가죽으로 보강을 좀 했고요. 그리고 나일론을 써야 되는 부분은 또 나일론을 많이 썼고요. 그래서 이 외봉 처리된 이 부분들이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만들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서 이런 부분들은 저렴한 글러브에서는 사실 구현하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 글러브에서 많이 터지고 마모가 금방 되는 부분들은 이런 외봉 처리로 보완을 했고요. 그리고 되게 넓고 듬직한 벨크로 스트랩이 있어서 손목에 딱 알맞게 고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벨크로에도 저희 알기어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손등에 이렇게 막 대문짝만하게 막 로고가 들어가서 막 돋보이고 막 그런 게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아서 저희는 요 손등에 자수로 알기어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검정색에 그냥 검정색으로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신축성 있는 폴리 소재에다가 요런 각인을 넣었어요. 음각으로. 요거는 모터사이클 타시는 분들이라면 어디선가 한 번쯤 보셨을 만한 그런 문구를 제가 좀 이쁘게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 딱 보시면 이거 보이십니까? 제가 되게 자랑하고 싶은 쓰리엠 로고 보이시죠? 쓰리엠 소재 소개하는 신슐레이트라고 하는 이 쓰리엠의 소재를 사용했어요. 저렴한 제품들은 이 가격 때문에 사용을 못합니다. 그리고 신슐레이트를 사용한 이 제품에만 이런 택이 정상적으로 붙을 수 있고요. 그래서 안에가 신슐레이트라는 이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포근하고 따뜻합니다. 안에가 이 기모 안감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포근한 거 말고도 이 쓰리엠의 신슐레이트라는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보온력이 상당히 뛰어나요. 즉 손이 안 시렵다는 거죠. 방풍성이 상당히 좋고요. 보온성도 상당히 뛰어나고 장시간 라이딩에도 손이 시렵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열선 그립에 이 정도 글러브라면 겨울철 라이딩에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저희가 실제로 저희 샘플 제품 갖고서 테스트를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겨울철 저희 시승할 때도 많이 좀 사용을 해보고 했는데 저희 내부에서는 야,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다. 이 정도면 진짜 좋다. 겨울철 라이딩에도 큰 무리가 없겠다. 뭐 그런 판단을 좀 내렸고요. 그리고 그 밖에 이런 고리 같은 것들이 있어서 잘 안 들어갈 때 요렇게 요 고리에 손가락을 넣어서 끼고 벗기 편하게 뭐 그런 식으로 뭐 만들기도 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손의 굴곡이나 이 움직임 관련해서 이 핏 때문에 저희가 좀 많이 고민을 좀 했어요. 테스트도 많이 하고 뭐 그래서 저희가 스로틀을 당기고 아무래도 이제 핸들을 잡아야 되는 이런 움직임, 라이더의 이런 움직임에 맞게 최적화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패턴 작업을 좀 많이 했고, 그런 움직임에 최적화하기 위해서 많이 고민을 했기 때문에 아마 사용하기 상당히 편리하실 겁니다. 아, 그리고 요 손바닥에 놓고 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실리콘으로 저희가 처리를 알기어 저희 로고를 이런 식으로 또 처리를 하고, 전체적으로 손바닥에 조그맣게도 하고 크게도 하고 이거 실리콘으로 처리해서 그립력이 상당히 뛰어나요. 그래서 핸들을 잡았을 때 미끄러지지 않고 그립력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겨울철에 스로틀을 당기고 하시는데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봉제 같은 이런 부분들 자세히 보시면 이 제품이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아마 쉽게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가의 고급 제품들하고 비교해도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끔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겨울철 제품이다 보니까 안전하고 따뜻하게 기본기에 충실한 제품을 좀 만들고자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 봤고요. 이게 알기어라는 브랜드로 출시를 하는 첫 번째 제품이 됐습니다. 원래 이거 말고도 준비하던 글러브 제품들이 두 가지가 있는데 원래는 이게 준비하던 세 번째 제품이거든요. 어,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제품보다 이 제품을 좀 먼저 소개를 좀 하게 됐습니다. 겨울철에 한정적으로 팔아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 먼저 소개를 하게 됐고요. 제품의 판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제 주변에 친한 라이더 분들이나 뭐 업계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리고 내가 오랜 시간 준비해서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서 이렇게 출시를 해야 되는데 판매 가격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더 비싸게 받아도 될 것 같다, 더 고가로 팔아도 될 것 같다, 무리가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많았어요. 근데 큰 욕심 내지 않고 겨울철 한철 쓰는 제품이지만 이 제품 하나 구입해 놓으시면 한 몇 시즌 겨울은 크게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소개하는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윈터 글러브를 구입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음, 구입해 보셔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미디움하고 라지하고 엑스라지 세 가지 사이즈가 준비가 됐고요. 컬러는 블랙 컬러 한 가지입니다. 제가 손이 아주 작은 편은 아니고 그렇게 큰 편도 아닌데 손바닥 끝에서 손가락 끝까지 사이즈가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대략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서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의 손이거든요. 제가 모터사이클 다른 브랜드들 글러브 꼈을 때 스몰 끼면 작고 좀 크게 나온 미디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살짝 큰 경우도 있는데 저희 브랜드 사이즈로 봤을 때 저는 미디움이 딱 맞습니다. 저희가 이게 지금 라지 제품인데 라지를 끼면 편해요. 편한데 손끝이 이만큼 남습니다. 그래서 손등이 두터우신 분들, 갑갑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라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딱 맞게 타이트하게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디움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보다 손이 좀 작으신 분들도 미디움을 조금 여유 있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손이 많이 크다 그러신 분들은 엑스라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판매 페이지에 상세 사이즈랑 제품별로 상세 사이즈랑 그런 거는 제가 표기를 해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글러브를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요런 저희가 사은품을 드려요. 요런 사은품을 드리는데 요건 뭐냐, 카라비너랑 저희 로고가 박혀져 있는 열쇠고리거든요. 허리춤에 찰 수 있는 그런 열쇠고리인데 이런 식으로 벨트에 착용을 할 수 있는 이런 벨트 고리가 있고요. 저희 아까 그 착용할 때 그 사용했던 이런 고리 있잖아요. 이 고리에다가 그 카라비너를 통해서 이렇게 장착하셔도 되고요. 카라비너 같이 드릴 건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착하셔서 허리춤이나 가방춤에 이렇게 차고 다니셔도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카라비너 없이 그냥 이 열쇠고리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셔서 허리춤, 벨트춤에 이렇게 차고 다니시면 손에서 난 땀 때문에 약간 글러브 내피가 젖었을 때 이렇게 허리춤에 이렇게 잠깐 달고 다니시거나 모터사이클 그 케이블 같은 쪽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달아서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 놓으셔도 마르거나 잠깐 제품을 놓고 뭐 할 데가 없을 때 이렇게 착용을 해 놓으시면 요긴하게 쓰실 수 있고, 글러브 이렇게 겨울철에 저도 많이 그렇게 했지만 글러브 이렇게 뭉쳐가지고 그 헬멧 안쪽에다 이렇게 쑤셔 놓고 헬멧 이렇게 놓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땀 때문에 헬멧 내피에도 안 좋고 글러브가 마르고 뭐하고 하는데도 안에 곰팡이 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저희 카라비너랑 열쇠고리랑 세트로 저희가 증정을 하니까 요것도 뭐 그냥 평소에 가방에다 달고 다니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직접 만든 저희 브랜드 제품을 최초로 이렇게 설명을 하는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기분이 조금 묘하기는 하네요. 기분도 묘하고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많은 분들이 잘 사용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욕심도 좀 생깁니다. 아, 자랑하고 싶고 막 하고 싶은 마음은 되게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좀 자화자찬 같기도 하고 좀 <laughs> 그래요. 그래서 어, 오늘 소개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어, 제가 상세 페이지 완성되는 대로 구입하실 수 있도록 빨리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될 수 있도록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라이드TV 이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